좋아하셨습니다.
현비님 화이팅!
화이팅!
모양도 예쁘지만
네?
나 쌍수 안 했어요.
진짜 안 했는데? <laughs>
쌍수 안 했어. 진짜 안 했어.
소금 커플이랑도 친해요?
아니요, 소금 커플이랑은 인사는 했는데 막 이렇게 만나고 연락은 한 번도 못 했어요.
상표를 안 뜯었네요.
세 번째 언니 얼굴 좀?
세 번째.
고마워요. 여러분 이제 자야죠.
너무 끝나셨으면
고마워요. 고마워요. 내 꿈 꿔요.
신이는 요리 요리 유튜브.
셋 다 라이언 덕후인가요?
아니요, 나만.
아니요.
이거 다 신이 거예요.
다 내 거. 구독 왜 취소해요? 왜 취소해?
안 돼.
저 B형입니다. 혜인아 잘 자요.
저 피구대회 나갔는데 화이팅!
화이팅!
니모니 화이팅!
피구! 이거 피구라 생각.
나 옛날 피구 진짜 잘했는데.
나도.
진짜.
난 수비 잘했어.
네, 옆에 있는 다 친구입니다, 친구.
스티커 선물하고 싶대.
아니에요, 가져요. 괜찮아요.
나경, 강나경님.
괜찮아요. 나경이 안녕. 언니는 사랑의 저격사인가요?
빵이야, 빵이야. <laughs> 1번 언니랑 3번 언니 유튜브 하면 뜰 것 같아요.
노래 진짜 못하는데.
1번 현주 언니 보고 싶어. 대박. 박민주 1시간 시청 중.
화이팅! 왜 취소해요? 왜 취소해? 몰라. 영국 아예 시차가 다르지 않나? 슈퍼문 무드등 보여주세요. 보여드릴게요. 시원아 좀 주면 안 될까? 무드등 뒤에 있는 거. 신이업, 신이업. 큰일 날 소리 하시네. 큰일 나요.
셋 다 라이언 덕후인가요?
아니요, 나만.
아니요.
이거 다 신이 거예요.
다 내 거. 구독 왜 취소해요? 왜 취소해?
안 돼.
저 B형입니다. 혜인아 잘 자요.
저 피구대회 나갔는데 화이팅!
화이팅!
니모니 화이팅!
피구! 이거 피구라 생각.
나 옛날 피구 진짜 잘했는데.
나도.
진짜.
난 수비 잘했어.
네, 옆에 있는 다 친구입니다, 친구.
스티커 선물하고 싶대.
아니에요, 가져요. 괜찮아요.
나경, 강나경님.
괜찮아요. 나경이 안녕. 언니는 사랑의 저격사인가요?
빵이야, 빵이야. <laughs> 1번 언니랑 3번 언니 유튜브 하면 뜰 것 같아요.
꼬니치!
화이팅!
화이팅!
두 명만 유튜브 해요?
두 명? 두 명이요?
아니요?
아니요, 나만 해요. <laughs> 여러분 나만 해요. <laughs> 나만 한다고, 나만.
세 번째 언니 얼굴 좀?
세 번째 언니 얼굴 좀.
세 번째 보고 싶으면 앞으로 신이 유튜브로.
맞아, 다음 기회에.
엄마 몰래 하는 중.
감사합니다.
<laughs> 누구세요?
축하해주신 거 감사합니다. 엄마 몰래 보고 있다고요? 그러지 말고 얼른 주무세요.
대박, 신이 언니 송혜교 닮고 현주 언니 뭐 누구 닮았다고?
아니, 그럴 리 없어.
박신혜 닮았대.
큰일 날 소리 하시네. 큰일 나요. 진짜 큰일 나.
언니 옆에 큰 라이언 들고 계신 분 누구예요?
<laughs> 현주, 현주, 현주. 제 친구 현주예요.
현주입니다. 소희씨 잘 자요.
잘 자요.
언제 시작했냐요? 초코민트님.
선택해볼게요. 단발 아니요, 단발 할 생각 없습니다.
어?
몰래 몰래 한 번씩 했어요.
공부하다가 신이님 만나러 왔어요.
진짜요? 공부하러 가세요.
박민주.
잘 자요, 정윤이.
어디서 샀니?
이거요. 석촌호수에 가면 롯데몰이 있어요. 그 롯데몰 안에 6층 가면 이거 팝니다.
화이팅!
화이팅!
이금비님 화이팅!
화이팅!
두 명만 유튜브 해요?
두 명? 두 명이요?
아니요?
아니요, 나만 해요. <laughs> 여러분 나만 해요. <laughs> 나만 한다고, 나만.
세 번째 언니 얼굴 좀?
세 번째 언니 얼굴 좀.
세 번째 보고 싶으면 앞으로 신이 유튜브로.
어. <laughs> 맞아, 다음 기회에.
엄마 몰래 하는 중.
감사합니다. 축하해주신 거 감사합니다.
누구세요?
엄마 몰래 보고 있다고요? 그러지 말고 얼른 주무세요.
대박, 신이 언니 송혜교 닮고 현주 언니 뭐 누구 닮았다고?
아니, 그럴 리 없어.
박신혜 닮았대.
큰일 날 소리 하시네. 큰일 나요. 진짜 큰일 나.
언니 옆에 큰 라이언 들고 계신 분 누구예요?
<laughs> 현주, 현주, 현주. 제 친구 현주예요.
현주입니다. 소희씨 잘 자요.
잘 자요.
언제 시작했냐요? 초코민트님.
뭐를요? 지금 이거?
이거
1시간 지난 것 같은데? 그치? 1시간 지난 것 같아요.
한 시간 훨씬 지났지?
응. 시인이 공부 잘했나요? 아니요, 저 공부 진짜 못했습니다. 언제 끝나요? 언니들 더 오래 보고 싶은데.
와, 샛별님, 저 K-팝 스타 2 나가는, 2차 나가는데 응원해주세요.
와, 부럽다.
와, 대박. 노래 진짜 잘하나 보다.
맞아. 노래해줘요.
<laughs>
나 노래 진짜 못하는데.
1번 현주 언니 보고 싶어.